안녕하세요. 오늘도 의사가 못 고치는 환자는 어떻게 하나 제삼 권입니다. 황종국 선생님이 지어주셨고요. 울산지방법원 부장판사, 전 부산지방법원 의료전담 재판장이셨습니다. 오늘의 이야기 역시 중국 이야기고요. 황제 헌원은 말할 것도 없다. 소전국의 세습 제후 계곤이 그의 아버지다. 성은 공손, 짐승을 잘 기르지 못하므로 하남성에 있는 헌원의 언덕으로 유배시켰는데 거기서 낳은 아들이 이름이 헌원이다. 사기 오제본기의 하족의 두령인 황제가 인근의 족장인 염제를 복속시킨 뒤 동이의 두령인 치우와 탕록의 들에서 큰 전쟁을 하여 치우를 사로잡아 죽였다고 기록되어 있다. 이는 사마천이 중앙집권적 전제국가체제를 옹호하기 위한 정치적 목적에서 중국인들의 시조를 조작해낸 것에 불과하다. 치우를 이겼다는 것도 의술을 창시했다는 것도 전부 그 이전의 역사를 외면하고 무시한 채 조작한 것이다. 왜냐하면 그 이전의 역사는 바로 우리 민족의 역사이고 중국인들이 말하는 삼황오제는 우리 모두 우리 배달국의 군소국들이었으며 중국인들이 우리 조상들에게서 모든 문명을 전수받았음이 온통 그대로 드러나므로 어물어물하며 이를 신화, 전설처럼 뿌옇게 가려버리고 황제를 내세운 것이다. 대표적 사례로 치우와의 싸움을 보자. 치우는 제십사 세 한웅인 자오지 천황으로서 도읍을 청구로 옮긴 분이다. 사기에는 치우는 능히 안개를 일으키고 돌과 모래를 날림으로 대적하기가 심히 어려웠다. 황제는 진암거를 만들어 방향을 잃지 않았으므로 싸워서 마침내 그를 사로잡았다 했다. 그러나 우리 쪽 기록들을 보자. 다음은 태백 일사 중 신시본기에 실린 내용이 대변경에서 말한다. 치우천황께서는 신시의 옛 힘을 받으시사 백성과 더불어 제도를 새롭게 하시니 능히 하늘에게 제사 지내 삶을 아시고 땅을 여시어 삶을 도모하시고 사람을 발탁하여 삶을 숭상할 수 있었다.
온갖 사물의 원리를 빠짐없이 몸소 살펴보시니 그 덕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었고 지혜는 뛰어나지 않음이 없었으며 힘 또한 갖추지 않는 것이 없으셨다. 안으로는 용감한 병사를 기르고 밖으로는 세상의 변화를 관찰하셨다. 집안과 가문에서 장수될 만한 인재 열한 명을 골라 여러 부대의 대장이 되게 하고 갈로산의 쇠를 캐내어 도개를 모국, 도개, 모국, 대궁, 호시를 많이 만들어 한결같이 잘 다듬더니 탕록을 공격하여 함락시켜서 구원에 올렸다. 연전연승하는 그 위세는 질풍과 같아서 만군을 겁에 질려 굴복케 하고 위세는 천하에 떨치더라. 한 해 동안에 대개 아홉 개 제후의 땅을 점령하고 다시 옹호산에 은거하여 부야로서 수금과 석금을 개발하여 예가와 옹호의 창을 만들어내고 다시 군사를 정돈하여 몸소 이들을 이끌고 양수를 건너서 출진하더니 재빨리 공상에 이르렀다. 이해해 열두 제후의 나라를 점령하니 쓰러진 시체가 들판을 가득 메우게 되었다. 이제 이에 서쪽의 백성들은 간담이 서늘해 도망쳐 숨지 않는 자가 없었다. 때 유망은 소호로 하여금 마주 싸우게 하였으나 대왕은 예가와 용호국을 휘두르며 소호와 크게 싸우고 또 안개를 일으켜 적의 장병들로 하여금 혼미케 하여 스스로 혼란에 빠지게 하였다. 소호는 대패하여 변방으로 도망치더니 공상으로 들어가 유망과 함께 도망쳐버렸다. 치우천왕은 즉시로 하늘에 제사 지내 천하의 태평을 맹세하였다. 관자가 말하는 바에 천하의 임금이 전장에서 한번 화를 내자 쓰러진 시체가 들판을 메었다는 대목이 이를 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